안녕하세요. 시원다육맘이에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여기 그 덕소에 있는 이삐다육에 이렇게 방문했습니다. 여기 보면 남양주시 와부 수레로에 이삐다육, 제가 가끔 이렇게 찾아오는 곳이죠. 여기 사장님께서 이렇게 좀 이쪽에 밭 있는 부분을 없애고 이렇게 다이를 올려서 물건이 예전에 있던 것들을 다시 다 진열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 물건을 빼시려고 지금 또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저를 좀 부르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저렴한 것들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좀 이렇게 차례차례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은 뭐 플로리디티도 있고, 여러 가지 많이 있죠. 예, 여기 레티지아, 묵은 레티지아 요런 아이들도 있고, 여기 보이시죠? 요런 거. 예, 요거는 이제 가격이 지금 안 써 있어서 얼마인지 정확하게는 모르는데, 요런 거 이제는 전화하셔가지고, 6,000원. 6,000원에, 와, 이렇게 묵은 아이가 6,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. 예. 요 아이 지금 몇 개 없어요. 4개. 4개 정도 있고, 예, 그리고 여기 요렇게 보면은, 여기 보면은, 아모르파티. 아모르파티가, 여기 요거 한 박스 요거 이렇게 있는데, 예, 요 아이 이렇게 묵은 아이가, 네, 이 아이 지금 10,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. 예, 묵어가지고 아주 입장이 아주 되게 통통하죠. 예, 이렇게 통통한 아모르파티 지금 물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, 이 아이 지금 10,000원에 내고 계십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좀 천천히 다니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루돌프도 있고, 네, 여기 코노 뭐 이런 아이들도 있죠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, 아우, 요 아이 진짜 싸네. 예, 요 추비립스 요 아이 지금 4,000원에 내신대요. 요 추비립스 지금 요 가격에 내가지고는, 예, 뭐 타산도 안 맞고 뭐 그러는데, 지금 여기 다이에 있는 거 이거 다 정리하시려고, 예, 요렇게 해가지고 추비립스, 예, 이렇게 묵은 아이가 지금 4,000원에, 진짜 저렴하고 싸죠. 예, 요런 아이 있고, 예, 여기 또 화이트 그리니도 있고, 예, 요렇게 쭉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이제는 그냥 지나가고, 좀 가격이 아주 그냥 저렴하고 괜찮은 것들, 제가 좀 아는 것들만 제가 가격을 말씀드리고 나머지는 지나갈 테니까, 예, 보시면서 주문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에 이쪽 다이에 이러한 아이들이 있는데, 네, 여기 이렇게 핑클루비, 이렇게 묵은 아이, 이렇게 그냥 얼굴이 많은 이 아이가, 예, 요 아이가, 예, 5,000원에, 5,000원씩 판매하고 계세요. 예, 요것도 역시, 어우, 진짜 꺼내지도 못할 정도로, 예, 얼굴 두수도 많고 이런 애들이 많이 있네요. 예, 요런 아이. 그리고 여기, 아우, 요 옆에는 진짜, 예, 이렇게 아주 묵고 얼굴 많고 이렇게 요런 아이가 5,000원씩 여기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여기 또 아보카도 크림도, 네, 이 아이도 되게 묵어서 색감이 아주 다르죠. 예, 요런 아이도, 여기 한번 봐보세요. 예, 요 아이도, 요 아이. 네, 요렇게 묵어가지고, 예, 목대가 이렇게 있는 아이가, 예, 요 아이도, 예, 5,000원, 아, 6,000원. 요 아이는 6,000원에, 예, 판매하고 계시고요. 이렇게 쭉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또 라울도 이렇게 있고요. 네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나가 볼게요. 네, 얘는 히아리움이, 예, 묵으면은 이렇게 이뻐져요. 이렇게 이뻐지는 아이인데, 네, 이 아이가, 얼만가? 예, 요거, 이거 진짜 싸다. 예, 요 아이가 4,000원. 예, 4,000원인데, 네, 이렇게 목대도 있고, 예, 이렇게 목대도 있고, 이렇게 이뻐요. 예, 이 아이가 히라리움, 이 아이 4,000원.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. 예, 요것도 여기 한 판밖에, 한 판도 안 되게 있네요. 예, 요 아이 있고, 이렇게 한번 지나가면서 보겠습니다. 요런 아이도 있고, 네, 그리고 요 아이는 하나밖에 없는 아주 큰 대품, 예, 캔디라는 아이예요. 예, 캔디라는 아이인데 얘가 지금도 이렇게 빨갛잖아요. 근데 아주 진짜 새빨갛게 물이 드는, 아주 아주 고급스럽고 이쁜 아이예요. 예, 목대 한번 보세요. 되게 굵고, 좀 다르긴 하죠. 예, 이 아이가 지금 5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캔디. 예, 어마어마하게 커요. 예, 작은 아이 아니에요. 한 30cm 정도 되는, 예, 그러한 아이예요. 예, 이렇게 목대도 아주 굵고 튼실하게 있죠. 예, 이 아이 지금 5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, 요거는 <laughs> 농장에서 막 지금 <laughs> 밭에서 캐갖고 왔어요. 와, 얘는 뭐야? 네, 여기 마디바, 블루 사이렌스 금인가? 예, 예. 이렇게 큰 아이, 예, 요거, 어우, 얘 프릴이 좋은 마디바. 예, 저도 요거 하나 구입을 했거든요. 예, 근데 요 아이는 좀 다른 품종은 밑에서부터 프릴이 잡히는데 얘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프릴이 잡히는, 예, 아주 좀 약간, 그 농장에서도 안 팔려고 하는 그런 희귀종이더라고요. 이 아이 몇 개 이렇게 구입을 해 오셨대요. 가지고 오셨대. 농장에서 막 파가지고 오셨는데, 예, 요거는 지금 이제 판매가가 지금 얼마인지는 모르고, 예, 제가 요거는 눈여기로 한번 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, 어마어마하게 이쁘죠? 이렇게 커요. 예, 이렇게 크고 이런 아이인데, 어우, 색감도 너무 이쁘고, 그쵸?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아, 요 아이가 블루 사이렌스 금? 그렇다 그러는 것 같아요. 이름은, 네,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는데, 예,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네요.
네, 그리고 여기는 네, 긴 가운데 있는 그 다이인데, 요 다이에 있는 것들 한번 또 이렇게 조금씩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저렇게 묵둥이 아주 그냥 굵은 아이도 있고, 예, 여기 토리먼트도 있고, 예, 이렇게 한번 쭉 봐보세요. 이 아이가, 예, 러우예요. 러우인데, 이번에 비 맞아가지고, 예, 비 맞으면서 물이 조금 빠졌는데 아주 이쁜 러우예요. 비 맞아서 이렇게 색감이 빠져도 이쁘죠? 예, 이 아이가 또 빨갛게 물들면 더 이쁘겠죠? 예, 요러한 아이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레몬로즈가, 예, 요렇게 이렇게 아주 목대도 굵고, 예, 이렇게 얼굴도 많은, 지금 아주 많이 묵어가지고 아주 따글따글하죠. 예, 요렇게 아주 이쁘게 아주 수형이 이쁜 이 레몬로즈가 지금 16,000원에 내고 계세요. 예, 요렇게 레몬로즈 있고요. 예, 아주 다르죠? 수형이나 이런 게 뭐 하나 두 개 이렇게 심어 있는 아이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아주 묵은둥이에요. 요런 애들 데려다 놓으시면 여름이나 이럴 때 견디기가, 예, 요런 애들은 잘 견디고 가요. 근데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이 <laughs> 이렇게 잘 여름에 무르무르 많이 가고 그러죠. 네, 그리고 여기 카시오 적금도 있고, 네, 에보니 이렇게 아주 좀 큰 아이가 10,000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여기 또 이제 요 아이 있고, 이렇게 있네요. 예, 한번 봐보세요. 네, 핑크루비 또 뭐, 요 아이가 핑크 패치. 아, 핑크 패치 요런 아이 6,000원. 예, 요 아이가 6,000원이에요. 예, 요렇게 된 아이. 예, 한번 봐보세요. 요렇게 묵은 아이죠. 예, 요런 아이들이, 예, 6,000원. 여기 쭉 있습니다. 한번 봐보세요. 요렇게, 요런 아이도 있고. 예, 캉캉이. 캉캉이가 되게 아주 그냥 프릴이 아주 이쁘게 잘 잡혀있네. 이 아이도 그렇고. 요것도 많지도 않아요. 두 개밖에 없어요. 예, 지금 요 두 아이. 이렇게 캉캉이 있고요. 예, 지금 이 아이가 10,000원이에요. 예, 이렇게 아주 이렇게 묵은 아이가. 예, 지금 가격을, 예, 되게 아주 그냥 많이 내리고 저렴하게 지금 판매하고 계세요. 여기 다이나 이런 것들 다 없으시려고. 예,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. 마디바. 세상에, 이게 마디바. 예, 이렇게, 뭐, 얘는 3두야, 4두야. 예, 이렇게 큰 마디바. 예, 이렇게 아주 크죠. 예, 요 아이가 아주 20,000원에. 예, 이렇게 있네요. 여기도 있고, 예, 아우, 요것도 5개 있어요. 5개. 25,000원이었는데 20,000원에 지금 판매하고 계세요. 요것도 진짜 이 다이 비우시려고 싸게 이렇게 내놓으신 것 같아요.
이 아이는 또 이거 하나밖에 없는, 뭐 린틀레이금이라는 아이, 이 아이 이거 하나밖에 없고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오스카라는 아이. 오, 이 아이는 또 되게 크네. 그쵸? 크면서, 예, 그냥 손톱이, 아주 그냥 빼죽빼죽하니 이쁘죠? 예. 이렇게 뒤에서 끝장에서, 뒷장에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아이, 이 아이 있고요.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와, 립스틱이, 예, 한번 봐보세요. 립스틱이 아주 끝장이, 예, 이렇게 아주 빨갛게 물드는 이 아이가 12,000원 밖에 안 해요. 예, 이건 진짜 획기적으로 싸다. 그쵸? 예, 요런 아이 있고, 제가 그리고 이렇게 쭉 있는데 지나가면서 보여드리고, 제가 또 골라놓은 거 몇 개 있어요. <laughs> 그것도, 골라놓은 거는 제가 그게 좀 저렴하기도 하고 이쁘기도 하고 몇 개 없어서 제가 한쪽에다 몰아놓고 그 아이는 그렇게 따로 찍으려고, 예, 그렇게 골라놨습니다.
아니요, 그게 일반 공간을 쓰려고 주석은
<laughs> 예, 요거는 또, 멕시칸 스노우볼, 예, 요렇게, 예, 몇 도야?
가운데 뜬 거지. 주석이 지금
어우, 예, 요런 아이가, 예, 요 아이 지금 8,000원에, 예, 얼굴수도 많죠?
얘도 하나만 하나에 뭐 7만 원, 8만 원
예, 요런 아이가 지금 8,000원에 요렇게 물든 아이도 있고, 오늘 날씨가 흐려서 애들이 아주 색감을 제대로 화면에는 잘 받지를 않네요.
이런 얼굴 하나에 막 4만 원씩 하는 그게 주석이거든요. 그게 오리지널 바리가테고 얘가 바로 아래 동급인데
그쵸? 예, 그래는 실물이 훨씬 이뻐요, 얘네들이. 이렇게 있고요.
이게 얘까지는 이제 이렇게 약간 맨들맨들한데 요 아래 거는 맨들맨들한 느낌이
또 요 아이 있고, 예, 여기 마디바의 외두짜리, 예, 요것도 지금 10,000원인데, 와, 그러면은 저거는 엄청 싸네.
약간 이런 이렇게 불투명한 느낌?
예. 그런 애 있고, 예, 모닝듀. 야, 모닝듀가 이게 몇 개야?
그런 걸 이제 대신 걔네들
이렇게 큰 아이 모닝듀가 있어요.
예, 아니 그렇진 않아요. 근데 걔 같은 애들은 지금 가격이 뭐 요만한 사이즈가 뭐 막 한 16,000원 그 정도밖에 안 해요.
예, 요런 모닝듀. 예. 예, 여기 백화시즈. 어우, 백화시즈.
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엄청 나요.
너무 이쁘다.
얘 주문급도 가격 많이 떨어졌어요.
너무 이쁘죠?
이 가격.
예, 이렇게 묵어서 요런 아이가, 얘는 색감도 너무 이쁘고 너무, 야, 진짜 얘는 진짜 예쁘네. 예, 요 아이 지금 40,000원. 예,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골라놓은 아이 이제 찍으러 가볼게요.
입장이 얘는 얇.
네, 여기 제가 지금 <laughs> 몇 개 없는 거 제가 이렇게 모아놨어요. 얘는 수연인데, 수연이, 예, 이렇게 얼굴도 많고 많이 묵은 아이인데, 이 아이 지금 진짜 저렴하게 8,000원에 드리고 있어요.
그러면은 이런 자가루비가 얘도 다 얘도 외두가 저희가 있었는데도 외두가 이렇게 돼요.
요거 8,000원이면 진짜 거저죠. 예, 요런 가격인데 요거 지금 몇 개 없어요. 지금 내가 두 개만 이렇게 꺼내놨는데 한 세네 개, 네다섯 개밖에 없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는 어제 들어온 아이인데 지금 다 나가고 요거 두 개 남았는데, 예, 이것도 지금 금방 나갈지 몰라요. 그래서 근데 요게 지금 철화잖아요. 예, 여기 파피스 철화, 저기 이게 뭐지, 이게 파피스가 아니라 예, 파스텔 철화. <laughs> 아우, 이렇게 파자가 많은지. <laughs> 예, 파스텔 철화. 얘가 철화가 지금 얼굴이 풀려가지고, 예, 이렇게 지금 얼굴이 나오고 있죠, 하나씩. 그러면 여기 아주 풍성해지면서 진짜 값어치도 나가고 아주 이쁜 아이인데, 네, 이 아이 작년에 갖다가 35,000원씩 팔았어요. 요거보다 안 좋은 거. 근데 지금 요거 24,000원. 아, 지금 요거 딱 두 개 남았어요. 두 개. 지금 어제 들어온 건데 다 나가고 지금 두 개 남았는데, 아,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찍고는 있습니다. 요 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레드탑. 레드탑 요 아이. 예, 레드탑 요것도 지금 몇 개 없어요. 한 두 개, 세 개 있나? 예, 요 아이 지금, 예, 16,000원에, 예, 이렇게, 16,000원? 예, 16,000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보카도. 예, 아보카도가 이렇게 그냥 아주 무슨 ip장이 엄청 두껍죠? 예, 이런 아이 저도 아보카도는 이제 약간 좀 아보카도 크림이 잎장이 좀 그러니까 얇으면서, 근데 얘는 무슨 엄청 두껍죠. 그래가지고 아주 되게, 어우, 귀엽게 생긴 <laughs> 그런 아보카도예요. 예, 요런 아이가 지금, 예, 10,000원에. 아, 진짜 10,000원에, 요거 진짜 10,000원이면은 너무 싸죠. 예, 요것도 요거 3개밖에 없어요. 예, 요런 아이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진짜 딱 두 개 있는 거. 다 나가고 지금 두 개. 그래서 회장님께서 아주 그냥 진짜, 그냥 가져가시라고 저렴하게 7,000원에. 너무 이뻐요. 이 아이는 진짜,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이쁜데 요거 두 개 합식해가지고 심으면은, 예, 아주 이쁠 것 같아요. 예, 요거는 진짜 금방 나갈 것 같네요. 제가 가지고 가고 싶은데 두 개밖에 없어서, 예, 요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제가 오늘 영상을 다 찍지는 않고, 예, 요렇게 있는데 요 아이는 지금 다 주문 들어온 아이, 예, 이렇게 쭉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고 좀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, 예, 찜 해가지고, 예, 전화 주시면은 될 것 같고, 이 아이는 이렇게 밖에 없기 때문에 단기간에 품절될 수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거는 좀 감안을 하시고 보시는 대로 빨리빨리 시키시면 되겠죠. 예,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다이 정리하시느라고 지금 아주 싸고 저렴하게 내놓은 것들이 아주 많아요. 그러니까 가까운 데 계시는 분들은 방문하셔가지고, 예, 직접 보시면서 고르시고, 그리고 또 좀 많이 사시면은 차비도 빠질 거예요. <laughs> 예, 그렇게 구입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파스텔 철화는, 예, 금방 없어질 것 같은데, 예, 보시자마자 얼른 전화하세요. 예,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예, 오늘 들어온 거 저렇게 다 나갔어요. 저거 다 주문된 거, 주문하신 거 여기도 있고 저쪽으로도 다 주문된 거 싹 다 나가고 지금 요거 딱 두 개 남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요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전화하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시원다육맘이었어요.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